안녕하세요. 큰언니네 다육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이렇게 다이소 화분입니다. 다이소 화분을 대개 보면 다리가 없고 물받침이 한 대 붙어 있어서 아주 다육이한테는 좋지 않거든요. 근데 오늘의 이 다육이는 보면 이렇게 다리가 있어요. 다리가 있어서 오늘 여러 개를 사가지고 와서 이렇게 저렴이들을 작은 화분에 심어봤습니다. 저는 다육이를 크게만 키우면 잘하는 줄 알았는데 이제 보니까 작은 화분에 예쁘게 키우시는 분들이 고수님이더라고요. 저도 한번 고수님 흉내를 좀 내보려고 작은 화분에 심어봤습니다. 여기는 홍상학입니다. 홍상학인데 목대가 크죠. 오늘 골라온 다육이들은 대개 목대가 크고 묵은 아이들을 골라봤어요. 이렇게 홍상학이었고요. 여기도 목대가 무겁고 다육이가 예쁜데 제가 이름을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자려전이라네요. 자려전인데 자구가 4개가 달려있는 묵은 아이죠. 이거는 애연금, 금이 아주 예쁘게 들어있는 자구도 여러 개를 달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대도 꽤 크더라고요. 여기도 이렇게 예쁜 자구들이 여러 개 달고 있는데 제가 이름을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미니 왕비황, 미니 왕비황입니다. 여기는 휴밀리스라는 다육인데 왜 이리 조그마냐면은 분갈이를 하다가 어미어미면서 떨어졌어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이 창 종류는 제가 농장에 갔을 때 사장님이 분갈이 하고 있을 때 요 자구를 떼어서 흙에다 심어놨던 건데 뿌리가 하얗게 나왔더라고요. 그러면서 때를 잘 맞춰왔다 그러면 하나 주었습니다.
또 여기는 크라시엔 라이언인데 맞는지 모르겠네요. 우리 집에 있는 크라시안 라이언하고 똑같아서 이름을 붙였는데 분갈이 하다 보니까 한 몸이기는 한데 옆에 어미 잎들을 보니까 커팅을 해서 나온 건지 이렇게 자구가 많이 달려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묵은둥이 아주 예쁜 다육인데 물도 잘 주고 제가 이름을 모르겠습니다. 맨날 이름 모르는 것만 소개해드려서 제 영상은 배울 것도 없고 맨날 보여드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름이라도 알려드려야 되는데 그것도 못하고. 여기는 에게리아 아주 예쁜 다육이죠. 이렇게 물들어서 자구도 바글바글 달고 있네요. 여기는 이름을 알 것도 같은데 생각이 안 나네요. 아주 색깔이 예쁜 다육이. 아까 휴밀리스 요거 분갈이 한 거 여기서 떨어진 거 아까 조그마한 거 그거였습니다. 오늘 다녀온 농원은 제가 잘 다니던 다수야 농원입니다. 거기서 이렇게 저리미들을 들여다가 같은 다이소 화분에 심어봤습니다. 그 다수야 농원에 보니까 키핑장을 지어 놓으시고 여러 사람이 입주는 했는데 나머지가 많이 있더라고요. 키핑 하실 분들은 오시래요. 사장님하고 상담하시면은 잘 해주시겠죠. 오늘 영상 항상 감사하죠. 저희 영상에 뭐 별로 배울 것도 없는 영상인데도 많이 찾아와 주셔서 댓글 달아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추위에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영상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